안녕하세요, 강남 가족 여러분. 한 주간 강남의 소식들을 모아 모아 들고 온 최윤혜입니다. 이번 주 막바지 겨울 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강한 바람이 불어와 다행히 미세먼지는 다소 해소가 됐지만 일부 지역에 건조특보가 발효된 만큼 건강관리와 화재 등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이월 셋째 주 키워드 강남 시작합니다. 첫 번째 키워드, 일 인 가구입니다. 최근 일 인 가구가 빠르게 증가하며 이에 따른 다양한 문제가 우리 사회의 주요 과제가 됐습니다. 강남구의 일 인 가구는 무려 전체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이 중 절반이 이십, 삼십 대인 만큼 다양한 형태의 일 인 가구를 위한 정책이 절실한 상황인데요. 강남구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역삼동에 일 인 가구 커뮤니티 센터를 마련해 운영하고 있고요. 또 청장년 일 인 가구를 위한 정책이나 치안, 건강관리를 위한 시스템 마련 같은 일 인 가구 지원에 힘을 쏟는다는 계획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 강남구립국제교육원입니다. 새해 목표, 혹시 외국어 공부로 잡진 않으셨나요? 구립국제교육원에서 온라인 외국어 강좌 수강생을 모집 중입니다. 온라인 화상 프로그램을 통해 영어와 중국어를 공부할 수 있습니다. 중고등학생이나 직장인을 대상으로 특화 프로그램을 운영하니까요. 외국어 마스터 강남구와 함께해요. 세 번째 키워드, 축구 교실입니다. 바깥 활동하기 좋은 계절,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강남구는 삼월부터 뜨거운 땀을 흘리며 푸른 잔디 위를 신나게 달릴 축구교실 참가자를 모집 중인데요. 여성과 어르신, 유소년으로 그룹을 나눠 운영하고 참가비는 무료니까요. 기초 체력도 높이고 새로운 취미 생활을 함께할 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 마지막 키워드, 안심 숙소입니다. 갑자기 날아온 재택치료 통보, 혹시 내 가족이 감염되지는 않을까 걱정되신다고요? 이제 이런 걱정은 그만! 강남구에서 자가격리자나 재택치료자의 가족들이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안심숙소 여섯 곳을 운영 중입니다. 최대 칠십구 퍼센트까지 할인된 금액으로 안전하고 깨끗한 호텔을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많은 이용 바랍니다. 이월 셋째 주 강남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당신의 강남은 어떤 모습입니까?
Always surprising. Grand, graceful, giving 강남. 미미위 강남.